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저희에게 새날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새로운 날을 주셨다라는 것은 저희에게 새로운 삶의 기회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저희들은 어제의 무거운 짐을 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오늘의 삶을 짓누르고 있기도 합니다. 어제의 삶의 결과가 오늘 하나님 저희의 삶을 괴롭히고 힘들게 하기도 합니다. 때로는 어제의 삶이 오늘을 풍요롭게 하며 풍족케 하는 일도 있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오늘 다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제와 같은 오늘이 <laughs> 아니라 어제와 다른 오늘이 되게 하여 주시고, 내일을 위하여 좀 더 힘쓰고 애쓰며 노력하고 오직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거룩한 그리스도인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십자가 가슴에 새기고 예수 십자가의 부끄러운 행동 하나하나들을 하나님 우리의 삶에서 제거해 가는 거룩한 은혜가 아버지 저희 안에 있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사랑을 실천하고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능력을 나타내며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땅에 거룩한 빛과 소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네팔 선교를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 부족한 것이 많고 연약한 것이 많습니다. 하나님이여 도우시고 인도하여 주시며 역사하여 주시고 채워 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은혜 가운데 저희들이 서게 하여 주시며 아버지의 능력 가운데 저희들이 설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저희의 삶의 모든 것들을 맡겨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저에게 허락하여 주시는 말씀은 신명기 9장 전체이며 1절 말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신명기 9장 1절 말씀입니다. 이스라엘아 들으라. 내가 오늘 요단을 건너 너보다 강대한 나라들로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니 그 성읍은 크고 성벽은 하늘에 닿았으며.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처음 출애굽하고 나서 12명의 정탐꾼을 보냈죠. 그리고 그곳에 가보니 자기 자신들이 정복할 땅이 아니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못 들어가요 하고 불신앙의 모습을 보였죠.
근데 지금 모세의 이야기를 듣고 있는 이 세대는 광야 2세대, 가나안 정착 1세대입니다. 너희들은 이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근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갔을 때 우리들, 오늘 너희들이 가져야 되는 마음의 자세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심중에 이르기를, 너희들은 심중에 이르기를. 그러니까 우리의 마음속 저 깊은 곳에서 생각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나의 공의와 정의로, 나의 힘으로, 나의 능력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왔도다. 생각하지 말라. 그거예요. 사람들이요, 그렇잖아요. 어느 순간 일이 잘 될 때가 있습니다. 어느 순간 번창해요. 처음에는 하나님의 은혜라고 여길 때도 있습니다. 그런데 믿음이 약하고 뿌리가 약하고 힘이 없으면 어떻게 되죠? 결국 누가 한 거예요? 내가 한 거예요. 나를 돌아보세요. 나는 내가 하고 있는 이 모든 일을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고 있는 거 아닌가? 내 말을 살펴봐야 돼요. 내 심령 저 깊은 곳에서 나오는 말을 살펴봐야 돼요. 말을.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이 하셨어. 하나님이 하셨어. 이래야 되는데 어느 순간 내가 뭐를 하고 내가 뭐를 하고 내가 뭐를 하고 그 표현 속에 나의 심령 속에 있는 의미를 살펴봐야 되는 거예요. 우리는 말로만 하나님께서 하셨다고 하고 심령의 저 깊은 곳에서는 내가 했어가 나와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말을 살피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의 심령을 살피시는 분이에요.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 삼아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하심으로 이용하셨다. 하나님께서 나를 도구로 사용하셨다. 이 모든 것은요, 다 누구의 은혜라고요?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애쓰지 말, 노력하지 말자, 힘쓰지 말, 이런 말이 아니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하셨다라는 뜻이 나의 무능과 나의 힘, 게으름을 정당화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내가 힘쓰고 노력하고 나아가고 전쟁해야죠.
그렇지만 이것을 얻을 수 있었던 것, 이것을 취할 수 있었던 것, 내가 이 자리에 설 수 있었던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는 거예요. 40년 전 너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아낙 자손을 보고 커다란 성읍들을 보며 우리가 어찌 저 땅을 차지하리요 했던 우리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그 땅을 차지하고 나서 하는 말은 나의 공의로 되었다 라고 생각하지 마라라는 겁니다. 그들이 가나안 땅에서 쫓겨난 것은 4절 말씀이에요. 제가 그대로 읽어드릴게요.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신 후에 내가 심중에 이르기를 내 공의로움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나를 이 땅으로 인도하여 들여서 그것을 차지하게 하셨다 하지 말라. 이 민족들이 악함으로 말미암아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니라. 내가 가서 그 땅을 차지함은 내 공의로 말미암도 아니며 내 마음이 정직함으로 말미암도 아니요 이 민족들은 악함으로 말미암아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앞에서 쫓아내심이라. 여호와께서 이같이 하심은 내 조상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하신 맹세를 이루려 하심이라 하셨어요. 성도님들, 하나님께서요 우리의 삶을 채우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저 심령 깊은 곳에서도 이 모든 것은 하나님께서 이루셨다라는 믿음의 고백이 있기를 원합니다. 자, 그러면은요, 믿음의 백성은 이런 백성인 겁니다. 40년 전 가나안 땅을 정탐했을 때 아낙자손을 본 이스라엘 백성은 두려움에 빠졌습니다. 그들은 자기 평가를 너무나도 잘했어요. 수학도 잘했어요. 분수를 알았으니까요. 국어도 잘했어요. 주제 파악을 잘했으니까요. 실제로 자신들의 힘과 능으로는 가나안 땅을 정복할 수 없습니다. 그것이 그들이 내린 답이에요. 그것이 그 민족이 가지고 있는 힘이에요. 우린 들어갈 수 없어요. 우리가 어떻게 갈 수 있겠어요? 이 10명의 정탐꾼들이 결론을 잘못 내린 게 아니에요. 거기에 무엇이 빠졌어요? 믿음이 빠졌어요. 믿음이.
가나안 땅을 정복하는 것은요, 우리의 힘이 아니라 믿음이에요. 하나님께서 내가 그 땅을 주리라 하셨기 때문에 그 땅을 주신다라는 믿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 앞에 아무리 큰 성이 있고 아낙자손이 있고 네피림이 있어도 무찔릴 수 있는 거예요. 오늘 하루 성도님, 우리의 삶에 아무리 큰 장애가 있어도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면 가시기 바랍니다. 무서워하지 마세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잖아요. 그 자리에 주저앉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가라 하시잖아요. 나머지는요, 다 누가 책임지신다고요? 하나님이 책임지신다는 거예요. 왜 내 자리에 주저앉아서 계산기를 돌리냐고요? 아낙자손도 있고 그들은 큰 성이고 그들은 무기도 있고 그 공성전에서 돌멩이 날라오면 우리가 죽고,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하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기게 하신다라는 거예요. 너희 앞에 아무리 강한 적이 있더라도 내가 이 전쟁으로 인하여 승리하게 하리라. 저는 이러한 믿음의 경험들이요, 사실 믿음 경력차 5년, 10년 되면은요, 다 있어야 돼요. 근데 문제는 뭐냐면 우리가 그 사실들을 잊어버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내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아낙자손을 이긴 이 기적과 같은 일들을 우리는요, 잊어버리고 있어요. 그래서 새신자 돼버리는 거예요. 오늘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실 때 과거에 나를 도우셨던 하나님, 인도하셨던 하나님, 내가 예수의 이름을, 예수의 길을 들고 세상에 나아가 믿음으로 설 때 나를 도우시고 무찔러 주셨던 여호와 하나님, 승리하게 하셨던 성령님, 오늘 내가 다시금 의지하오니 나에게 믿음의 승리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는 기도가 있기를 원합니다. 교회를 위해서, 성도님들의 가정을 위해서, 네팔 선교를 위해서 우리 함께 기도하시다가 주기도문으로 마치시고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시겠습니다.